자, 오늘은 아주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해보려고 그래요. 근데 참 재밌네요. 이제 구독자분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참 앞으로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을 저희한테 많이 부탁하세요. 아주 무슨 얘기인지 아마 여러분한테도 적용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이 얘기를 시작합니다. 같이 오셨는데 뭘 들고 왔냐면요. 보스 401이라는 모델이 있네요. 보스 401 여기 있죠. 요 보스 401. 봅시다. 보스 401이네요. Left right가 있네요. 이게 미제입니다. 미제예요. 알아주는 모델이죠. 보스 401. 제가 저기가 301이 하나 있어가지고 요렇게 해봤어요. 그랬더니 같은 유니트를 트위터가 쓰네요. 301하고 401 같은 트위터를 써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이 구독자분이 이제 의뢰를 어떻게 했냐면은, 이거는 저희 그 부모님이, 이제 아버님이 전에 이제 선물로 어머님한테, 그렇죠? 나이 드신, 연로하신, 옛날에 선물로 준 거예요. 음악 들으시라고. 그래서 음악에 또 관련된 분이에요. 그분들이. 그래서 이거를 잘 쓰고 있었대요. 그러다가 <laughs> 우연하게, 저희가 전번에 한번 옛날 JBL 스피커를 안에 있는 네트워크를 좀 갈았더니 소리가 엄청 좋아지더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보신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제 시간이 이제 인천에서 여기까지 시간을 내가지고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뭔 부탁을 하냐면, 그 코일 그거를 좀 갈아서, 이건 어차피 제가 이제 선물 받은 거니까, 부모님한테 그것을 받은 건데, 이거를 외형을 막 움직이지 않고 그냥 그 안에 있는 코일만 갈 수 없냐 해가지고, 이제 그래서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쾌히 승낙을 했어요. 당시만 해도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보스? 아, 그렇지. 보스 좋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럼 좀 뭔가 잘 돼 있을 거니까 그 안에 아마, 고역보다도 코일 있죠? 코일, 저희가 좋은 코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거기에 맞춰가지고, 했는데 비용도 아주 저렴하게 이제 저희가 책정을 했어요. 이제 서비스죠. 일종의 구독자를 위한 서비스잖아요. 그죠? 돈을 벌려고 하면야 끝이 없겠지만은, 그게 한도 밑도 끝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 그 정도 가격이면 아주 좋은 가격이니까 한번 해보겠다 그래가지고 가져오셨어요. 그런데 짜자잔 하고 문제가 발생해 버렸어요. 문제가 상당히 발생했는데, 이 소음 있죠? 요 지금 소음. 이거 갈아야 돼요. 이거, 어우, 따갑고, 어우, 지금 아주 환경이 안 좋은데, 이거 새 걸로 다, 저희가 하는 걸로 다 갈아야 되겠네요. 이 안에 거를. 어우, 안 좋습니다. 지금 그 더욱 이제 거기에 이제 허상을 좀 알려드릴게요. 아직 하기야 옛날 우리 때 보스 501, 901, 아, 4. 옛날에 4가 있었죠. 이제 5도 나오고 이퀄라이저 있고. 자, 우리가 보스에 대한 그 굉장히 그 어떤 뭐라 그럴까, 좀 옛날 JBL 보스 아주 미국 보스턴에서 최고의 그 미국의 자존심 아닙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자, 이제는 세월이 좋아졌어요. 그죠? 옛날에는 우리가 미국에 있는 탱크 있죠. M1 탱크인가? 옛날에 우리 군대 있을 때 보면은 그 2차 대전 때 쓰던 그 탱크 그 사단에 연병장에 있는 거 그거 거기다 좋다고 사진 찍어서 보내면 걸려요. 그거 보안으로. 세상에나. 그게 무슨 비밀이라고. 그런데 이제는 우리나라가 이제 K2라는 전차가 해서 막 폴란드에 난리 나고 이제 우리나라 정말 좋아졌습니까? 삼성 뭐 이번에 뭐 난리 났잖아요. 어제 HBM 해가지고 뭐 700억 투자가 어쨌든 그 얘기는 왜 하는지 모르겠네. 저건. 그럴 정도로 우리나라가 발전을 했는데 지금 이제 약간의 문제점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이 프로를 보시고 좀 고개를 끄덕거실 분들이 좀 계실 겁니다. 자, 보세요. 이제 401을 뜯었어요. 이제 조금 이따 그 과정을 보여줄게요. 근데 이제 이 문제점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 안에 있는 선입니다. 선. 아, 이건 좀 심각합니다. 그죠? 이건 스피커 케이블로서 전혀 적합치가 않은데, 그러니까 그 몇 가지 지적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우선 캐비넷인데, 캐비넷 두께. 캐비넷 두께. 아마 이 정도면은 우리 보통 18T라고 그러죠? 18T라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면 18이 안 되네요. 오, 16이네요. 16, 6 정도 되네요. 우리 옛날에 그 chipboard라 그랬죠. 지금 이제 쓰지 않죠. 저희가 쓰는 거 보시죠. 저희가 쓰는 거, 이거 MDF도 안 쓰고 이렇게 자작으로 해도 될까 말까 한데 옛날에 chipboard예요. 자, chipboard의 단점이 뭐죠? 이 소리죠. 그죠? 그 다음에 저희 소리 들립니까? 자. 아, 그러네. 이거 드럼으로 치려면 이게 더 잘 나겠네요. 여러분, 통소리, 스피커 통을 구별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수박하고 반대예요. 수박. 수박은 어떻게 딱 치면 저음이 똥똥 해야지 잘 익은 거죠. 근데 스피커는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아시죠? 톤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톤이 낮을수록 이게 통소리가 많이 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고급 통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 근데 여기서 어마어마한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자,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진짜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우, 이 문제점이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죠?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여기서 네트워크가 있는데, 이 네트워크 자체가 없어요. 없어. 그냥 직결됐네요. 직결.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가 있나? 이거, 자, 들어갈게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나죠? 와, 이거 저 놀랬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이게 분명히 오리지널일 텐데, 오리지널입니다. 이거 뭐 가짜 아닙니다. 이분이 뭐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아, 이거 조금 한숨이 좀 나오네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죠? 근데 한쪽에서는 그러지 않았어요. 이게 아마 그 네트워크가 전혀 없어요. 이 안에 지금. 안에 전혀 없고요. 한번 만져볼게요. 아, 여기 하나 보입니다. 아, 저 보입니다. 저기 보여요? 보이죠? 자, 아유, 이거 밝게 해야 되는데 잘 안 보이죠? 자, 뭐가 있냐면요. 여기 안에 콘덴서 하나 있어요. 콘덴서. 자, 콘덴서. 자, 이거 지금 만지고 있는 거, 요거. 콘덴서 보이죠? 전에 콘덴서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저역은 그냥 그 풀 레인지로 들어가 있고요. 보스가 그런 일을 잘해요. 보스가 옛날에 901 보면 네트워크 없는 거 아시죠? 901. 그럼 901은 어떻게 돌아가냐면요. 901 앞에 옆에 그 이퀄라이저 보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생각나시죠, 여러분? 그 이렇게 박스로 돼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슬라이드로 해가지고 고역, 저역을 조절하는데 거기서 고역을 굉장히 심하게 주고 저역을 심하게 주는데 이 유니트 자체는 full range예요. Full range. 그러니까 굉장히 적은 유니트죠. 적은 유니트 보스 901이 아마 제 생각에 정확한 개수는 없는데 뒤에 두 개가 있어요. 양쪽 두 개, 앞에 여섯 개인가 여섯 개가 그리고 그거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퀄라이저를 좌우로 해가지고 그렇게 나눠서 참신한 소리가 있어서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지금 생각해 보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죠? Two-way로 했어야 되죠. tweeter를 하나 놓고 풀 레인지로 쓴 겁니다. 그래서 자, 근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 거의 풀 레인지로 돼 있어요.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잘 됐습니다. 오히려 차라리 엉성하게 있는 것보다 저희가 이제 네트워크를 새로 개조를 해가지고 완전히 좋은 소리를 저를 믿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그 JBL도 굉장히 좋았고, 그 로저스 있죠? 그 전번에 그 3-5인가 그것도 개조를 해서 엄청 좋게 저희가 제작한 거 있죠? 나중에 그거 다시 보세요. 저희 프로 옛날에 많이 했어요. 지금 저희가 아마 스피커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그죠? 많이 했어요. 앞으로도 많이 할 거고. 자, 이제 문제가 있어요. 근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뭐냐면요. 이 트위터 있죠. 트위터가, 지금 조금 이따 보여드릴 텐데, 너무 심각합니다. 트위터가 별로 안 좋아요. 조금해요. 아주. 정식 트위터보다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저기 지금 작업하느라고 가져가 있는데, 너무 조그매요. 이 트위터가. 저희 트위터 보시면은, 저희 트위터 보세요. 저희 트위터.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그죠? 보이시죠? 근데 여기를 보세요. 여기요. 여기 보면 트위터 조금 더 보여드리는데, 우퍼가 이만한데 여기 조그매요. 아주, 아주 조그매요. 그래서 사실은요, 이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비용을 좀 더 들여서 박스를 새로 짜가지고 하는 게 낫다고 그러지만은 문제는 뭐냐면요. 이분이 이제 이건 중요합니다. Originality가 있잖아요. 원래 받은 거. 그래서 어머님이 이걸 가져왔다고 난리치신 거예요. 어디 또 뭐 판다고 뭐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외형은 전혀 건들지 않고, 그러니까 자, 어떤 결론이냐면요. 이 프로젝트는 이렇게 된 겁니다. 이제 제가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이런 제안했어요. 원래는 이 트위터 좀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것만 고치면은 여기다가 놓고 6.5인치 놓고 트위터 여기다 놓고 얼마나 공간이 나와요. 이 아래다 넣어도 되고요. 그런데 그거를 못하게 한 거죠. 그죠? 그분은 원하는지만 그 어머님이 그걸 알았다가 난리가 나는 거죠. 그게 안 되죠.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지금은 원래 이 우퍼가 두 개 있어요. 저쪽으로. 그래서 여기다 놓고 트위터는 그대로 놓고, 그래서 제가 이런 좋은 제안을 했어요. 지금은 나중에 보면 참 좋은 제안입니다. 뭐냐면 크로스바 네트워크를 밖으로 꺼내고, 그죠? 저희가 굉장히 잘 만들지 않습니까? 그거를 만들고 그 여기 위에다가 뭘 올리냐면요. 이걸 하나 올리면 됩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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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렇게 하나를 박스를 짜가지고 위에다 올려놓고 여기 뒤에다가 이 뒷부분에 네트워크를 심고요. 부착하고, 안에 것도 쓸 수 있고, 얘 조금 더 보시면 압니다. 얘도 쓸 수도 있고 또 얘도 쓸 수가 있는데 이게 게임이 안 되죠. 이거는 저희가 좋아하는 트위터가 여기 들어가서 뭐 진짜 가격으로 치면 500, 600만 원에 들어가는 스피커에 들어가는 트위터고 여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originality 존중해서 아마 그분이 우리 구독자분이 이렇게 둘이 넣다가는 분명히 일로 안 넣게 될 겁니다. 아마 제가 아주 내기를 할게요. 이 트위터가 요거하고 요거의 차이는 하늘과 땅입니다. 정말 정말 승질 같아서는 이 우퍼도 갈으라고 이렇게 저희 뭐 얼마 좋습니까? 세아스나 이런 데 있죠. 이런 우퍼로 가고 싶지만은, 자, 이제 뒤로 물러서서 그분이 originality, 그렇다고 이분이 뭐 이걸 또 이걸 해서 그대로 팔거나 그럴 거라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분도 그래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계신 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건 오로지 부친께서 선물로 준 거 때문에 이걸 유지하려고, 이왕이면은 더 좋은 소리를 얻고자 했는데 잘 됐지 않습니까? 지금 큰일 났죠. 뭐부터 시작하죠? 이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거 보이네요. 그죠? 이거 콘덴서 하나 보이죠? 콘덴서 하나 덜렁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 계획이 있습니다. 이제 유니트를 그대로 놓고 트위터만 하나를 여부로, 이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이번에 권장을 했어요. 선물로 드리겠다고 제가 선물로 드린 거예요. 추석 선물로. 이게 돈으로 따질 수가 없어요. 이건 돈으로 한 100만 원, 200만 원에 따질 수가 없는데 그냥 선물로 드렸습니다, 이번에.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했냐면요. 제가 이걸 양해를 구했어요. 원래는 여기다가 여기 밑에 있죠. 뒤에. 아, 정말 너무 허름하죠? 아, 요즘에 이렇게 안 쓰잖아요. 그죠? 허름한데 요거를 빼면 구멍이 좀 있으니까 어떻게 계획이 이거였어요. 여기 우퍼에서 두 개 나오고 트위터에서 두 개 나오고 이렇게 쭉 빼요. 이 뒤로 빼서 빼는데 여기다 네트워크를 하나 달고 그 안에 구멍을 뚫어요. 그렇게 하기로 했다가 이렇게 되는 것보다 양해를 구했어요. 아이, 그러면 죄송한데요. 이렇게 합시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오케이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구멍을 뚫었어요. 여기다 조그만 구멍을 뚫고 조금 있다가 네트워크를 여기다가 부착을 하면 안 보이죠, 얘는. 그죠? 우리말로 차량용으로 메꾸라라 그래. 메꾸라. 메꾸라를 딱 대버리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여기 선이 6선이 나옵니다. 왜냐면, 우퍼가 두 개 있으니까 4개가 나오고 두 개, 두 개, 트위터 두 개가 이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 네트워크가 들어가고 여기서 우퍼는 고정됩니다. 그 네트워크에. 그 다음에 제가 특별히 이렇게 서비스로 만들어 주잖아요. 여기 트위터를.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빼서 이렇게 이걸 또 놓고 이 친구도 같이 하는데 선이 두 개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라운드를 하나 고정으로 이렇게 납땜이 돼 있기 때문에 선 하나만 이렇게 되고 또 여기서도 이 두 개에서 하나만 꽂아 놓고 왔다 갔다 하면 플러스만 왔다 갔다 하면은 됩니다. 자, 이제 이게 이제 서론이에요. 서론. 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케이블도 고급으로 그분이 아예 저보고 부탁을 했어요. 아주 케이블도 좋은 걸로 갈아달라고. 그럼 부품도 굉장히 최고급으로 이제 집어넣기로 했어요. 완전 추석 선물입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까지 이제 이론이고 실제는 조금 이따 이제 파트 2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다 끝난 게 아니라 첫 번째 단계가 끝났어요. 이렇게 유닛을 다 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지금 뭐 하는 거냐면요. 원래 있던 원래 지금 이건 아닙니다. 이건 실험용이고요. 원래 있던 그걸 무시하고 여기다가 조그마한 구멍에 굉장히 작죠. 그죠? 뭐 4파이, 그죠? 40, 그러니까 40파이, 굉장히 작은 정도의 구멍을 뚫어 놓으면은 여기 6개가 나옵니다. 여기 6개. 그래서 어떤 거냐면, 트위터 2개, 그 다음에 우퍼 2개가 각자 나옵니다. 각자. 원래 이 스피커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여기 네트워크도 없지만은 그 콘덴서 하나만 덜렁 들어가 있고 코일도 없었어요. 콘덴서 하나 딱 있고 거기서 그 직렬로 막바로 그냥 그 두 개가 연결돼 있어요. 그냥 두 개가 그냥 브릿지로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그 선 케이블이 먼저 보여드렸던 어마어마하게 우리 어디 뭐 신호선도 아닌 그 가는 선을 그 안에 썼어요. 왜 그랬을까요? 조금 의문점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너무나 이제 옛날 옛날 스피커들 있죠. 우리 미국 스피커, 그 정말 알텍, 뭐 JBL, 보스 해가지고 3대 메이커 아닙니까? 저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 이제는 한번 과감하게 그래도 옛날 것을 꼭 살리고 싶은 분은요, 저희한테 한번 연락 주세요. 제가 한번 처방을 해드릴게요. 그 안에 있는 내선재, 네트워크 만약에 있어요. 만약에 있다고 칩시다. 이 친구는 없다 그랬잖아요. 코일이 없잖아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하죠? 이게 그러니까 풀 레인지 스피커로 넣은 거예요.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풀 레인지라도요, 1차나 2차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순수하게 그 신호를 잡아듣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나중에 자세하게 그 네트워크에 공부할 때 그거 해드리고, 일단은 지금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단 좀 애처로운 점은 이 유니트 자체가 그러니까 급으로 따지면 1, 2, 3, 4, 5등급이 있다면 한 3등급에서 4등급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하이엔드 쪽은 아주 거리가 멀고, 정말 많이 좋아졌죠. 그죠? 요새는 이제 뭐 어떤 걸 쓰냐면 이런 미국제나 이런 걸 쓰지 않고, 여기 보시면 알지만 저희도 유럽 거 아니면 쓰질 않잖아요. 그죠? 유럽도 프랑스제니 노르웨이제니 덴마크제니 뭐 그게 뭐 좋으니 많이 막 그거 막 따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새 미국 사람들은 저희가 LP 나올 때도 미국 LP가 별로 음질이 안 좋다 그랬죠. 유럽 LP가 좋다 그랬죠. 독일 LP 참 좋다 그러고 이제는 세월이 지났어요. 그런 거 따질 필요가 없겠지만은 이제부터는 여러분이라도 제대로 팩트를 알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프로젝트는 오리지널 건들지 말고 하자는 얘기인데, 이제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구멍을 하나 뚫어요. 이렇게 구멍 하나. 조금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이 구멍 안 봅니다. 나중에 보시면 알지만은 나중에 다 만들고 나면 이 구멍이 네트워크에 딱 가려서 안 보입니다. 쉽게 말할게요. 이 안에 있는 아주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는 네트워크를 외부로 고급을 하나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그 유니트를 건드리지 않고 있죠. 그런데 또 마음에 안 드는데 트위터 마음에 안 들지만 이분 의뢰인은 그걸 건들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해 가시죠? 그걸 왜 건듭니까? 그래서 제가 이따가 아무래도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했죠. 아, 그러지 마시고 그대로는 쓰고 그대로 됩니다. 요 그대로 돼요. 그 트위터 여기 나왔잖아요. 그렇지만 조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위에다가 외부 트위터를 하나 놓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트위터도 쓰고 외부 트위터도 교대로 같이 쓰는 걸 필요가 없어요. 트위터는 두 개가 필요가 없어요. 한 개씩만 쓰는데 아마 성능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기 때문에 결국은 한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햇볕 정책입니다. 햇볕 정책 아시죠? 날씨가 덥게 해가지고 옷을 벗게 만드는 거잖아요. 자, 이제 다음번에 이제 네트워크 만들고 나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자, 이번에 제작한 거 이제 끝을 어떻게 내냐면요. 아주 길었습니다. 여정이 오늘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했습니다. 자, 이 크로스오버를 아까 먼저 보여드렸죠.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 안에 크로스오버를 모든 걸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뭐만 뺐냐면요. 이 tweeter를 가변으로 할 수 있게 이것도 할 수 있고 안에 있는 자체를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요게 또 하나잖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어떻게 여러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하시려면은 굳이 두 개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안에 있는 모든 선을 해서 그라운드 까만 거는 우퍼든 그라운드는 그라운드에다 다 묶어버리면 됩니다. 그죠? 그럼 그라운드는 되죠. 여기에 플러스 신호는 이 안에 들어가 있고 트위터의 플러스 신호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이거는 뭐냐면요. 이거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이건 필요 없어요. 그냥 요렇게 하면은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자, 보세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하면 나옵니다. 요렇게 하면 나옵니다. 이 선은요, 편리하기 위해서 여기 원래 그 separate 된 거, 옵션으로 있는 거 그냥 꽂아 놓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 두 개만 왔다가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요. 머리를 쓴 겁니다. 이거 많이 해보면 이런 요령이 나옵니다. 두 개를 갖고 왔다 갔다 하면 힘들잖아요. 자, 다시 얘를 넣고 싶으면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그라운드는 여기다 그냥 꽂아 놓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서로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 플러스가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라운드끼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고 이제 소리를 한번 들어봅니다. 여기서 자, 나오네.
요거 이 소리가 바로, 이 소리는 뭐냐면 그 보스의 오리지널 트위터 소리입니다. 아, 제가 보기는요, 요즘에 그 저희가 쓰는 고급 트위터에 비하면, 이게 transparency나 이렇게 투명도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집니다. 근데 당시는 audiophile이 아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반인 쓰기는 굉장히 고급인 건 됐지만은 그만큼 세월이 지나가면서 많이 좋아진 거죠. 자, 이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자, 좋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이거를 바꿉니다. 이제 여기 외부 트위터로 간단합니다. 요거 하나만 바꿉니다. 아까 이걸 고정으로 넣는 이유를 말씀드렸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또 한 가지 이쪽을 마찬가지로 요걸 빼고, 요거 빼면 끊어집니다. 이거 끊어져요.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외부에 있는 거 여기다 하나 자체는 이제 이해하셨죠? 요거 하나 꽂아놓고 이 친구의 그라운드는 항상 안에 꽂아 있기 때문에 됩니다. 자, 그래 놓고 다시 한번 이제 같은 음악을 한번 들어봐요. 순도가 대단하죠? 지지지지 소리까지 나온다. 여러분도 그래서 앞으로 이게 바로 이런 재미가 오디오의 재미입니다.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그죠? 오리지널보다 나중에 더 나온 게 더 고급스러운 소리가 나오니까 성공한 거죠. 아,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근데 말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까지 요 시스템으로 실패한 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추천해 드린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오리지널, 저희들이 앞으로 제작할 여러분과 같이 제작할 스피커는 이 트위터가 가장 저렴하면서도 가장 좋은 트위터입니다. 그래서 많이 추천할 거예요. 비파 트위터예요. 비파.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뭐 저쪽 것도 있고 하지만은, 정말 제가 써본 것 중에서 가장 가성비 뛰어난 트위터예요. 그래서 요거만 쓰면은 여러분들이 무슨 어떤 스피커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트워크를 좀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 시키고 트위터를 그냥 이걸 바꾸세요. 이거 그냥 안 비싸요. 그냥 요걸로 요거 갈아 끼면은 지금 지난번에 JBL도 이걸 끼웠더니 한 10배가 좋아집니다. 10배가. 아, 그런 일을 좀, 이런 게 오디오 재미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간단하죠? 그 나중에는 요거를 이런 걸 해드릴게요. 다음 분이 혹시 요청이 들어오면 지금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그 만약에 어떤 분이 아니 나는 우퍼를 별도로 하나 더 놓고 오리지널 우퍼하고 번갈아 쓰고 트위터도 해보고 싶다. 그 프로젝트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 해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좋은 추석 지세기 바랍니다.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배 터지지 마시고. 자, 감사합니다.